행복한 광주양림교회.
12월 첫 번째 주 광주양림교회 교회 소식을 시작합니다. 지난주에 오신 새 가족이 있습니다. 김진희 성도님, 조정두 성도님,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광주 양림교회에 오신 새가족 분들이 계신다면 예배실 전실 나가셔서 왼편에 있는 새가족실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유진벨 선교학교 안내입니다. 이번 주 수요 말씀 사경회부터 3주간 선교학교를 진행합니다. 이번 주 수요일은 미와 십자가교회 오동섭 목사님께서 1강 선교적 교회와 단기 선교를 강의해 주십니다. 유진벨 선교학교를 통해 선교적 교회, 힌두 선교 그리고 라오스 선교에 대해 배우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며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사부 예배 외부 강사 초청 안내입니다. 오늘 사부 예배는 미국 NGO 단체인 블루오션 대표 이관희 장로님의 선교 강의가 있습니다. 이관희 장로님은 블루오션 NGO 단체를 통하여 미국과 남미, 터키와 발리 선교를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오늘 강의를 통해 미국 비전 트립 준비 중인 청년들에게 선교에 대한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자치사역협의회 모임 안내입니다. 6일 금요기도회 후 교육봉사관 2층 남궁혁홀에서 있습니다. 참석 대상은 남성교회장, 여전도회장, 안수집사회장, 권사회 회장입니다. 2025년 사업계획서 제출은 4일 수요일까지 사무실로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광주 양림교회 간추린 소식입니다. 유진벨 비전센터 리모델링 공사 입찰 공고 현장 설명이 10일 화요일 오후 2시에 있습니다. 재직회 4일 수요 말씀 사경회 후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안건은 2025년 예산안 심의입니다. 공동의회는 12월 11일 수요일에 있습니다. 경로대학 5일 목요일 오전 10시 30분 유진벨홀에서 있습니다. 전도대 모임이 6일 금요일 오전 10시 교육봉사관 2층 갈릴리실에서 있습니다. 어와나 종강빈 미니올림픽이 오늘 오후 2시 교육봉사관 3층 유진벨홀에서 있습니다. 양림앤 크리스마스 2024 문화축제가 2일 월요일부터 31일 화요일까지 양림동 일원에서 있습니다. 성탄트리 점화식은 2일 월요일 오후 5시 양림 오거리에서 있습니다. 새 양림교회 연합찬양대 공연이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